경북 군위군 상주영천 고속도로 상하행선에서 차량 40여 대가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7명이 숨지고 30여 명이 다친 상주 영천고속도로 추돌 사고와 관련해 경찰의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네, 가슴 아픈 일이죠. 지난 14일 새벽 39명의 사상자를 냈던 상주 영천 고속도로 등 연쇄 추돌 사고 원인을 밝히는 현재 합동조사에 들어갔지만 왜 하필 그곳에서 사고가 났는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네.
실험과 경험 그리고 영천 소방서에 따르면요. 지면 온기 대신 강풍이 지나고 있는 교량도로라서 취약성이 더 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종이 두께의 살 얼음이라고 해도 흰색 타이어 제동거리를 2배가 길어지는 문제가 있고요.
네네.
눈길에서는 3배, 빙판에서는 최소 한 9배 정도 급증되는, 동시에 또 조향 핸들까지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참상을 빚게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네. 정말 안타까운 사고였는데 이 사고 후에 이제 도로 표면에 생긴 얇은 빙판인 블랙아이스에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보고 계신데 급제동을 하게 되면은 뭐 마른 노면에서도 위험한데 이게 빙판길이었기 때문에 그 위험도가 뭐 배 이상 증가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반 도로에서도 약 50m 정도에 멈추는 제동 성능을 가진 차라고 해도요.
네.
실제 앞차를 보고 서게 되면 60m가 넘는 부분에 가서 서게 됩니다.
아하.
특히 눈길 빙판길에서는 운전자 역할은 한순간 이렇게 되면 마비가 되는 거죠.
네.
아무리 얇은 두께의 살 얼음이라고 할지라도 노면 마찰계수 저하 요인은요, 눈길 이상으로 미끄럽기 때문이고요. 또 차들이 내뿜는 열기가 없는 상황에서는 한동안 차가 오가지 않았다면 빙판은 더 빨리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사고 화물차 운전자는요, 브레이크를 밟아도 차가 돌진을 했고 좌우측으로 흔들리면서 차에서 내릴 때도 도로 표면이 완전 빙판이었다, 이런 진술을 했습니다.
아하. 이 젖은 노면 게다가 요즘 같은 겨울철 이게 얼어붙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직접 신생 타이어로 교체한 차량으로 4가지 실험을 해봤은 경험이 있습니다.
네네.
일단 크게는 젖은 노면에서는 마른 노면보다 1.2배가 제동거리가 길어지고요.
네.
눈길에서는 아까 3배, 빙판 9배로 보시는 게 이걸 보고 대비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음. 어허.
가장 안전합니다.
네.
그리고 고속도로 마른 노면에서 50m 제동하는 차량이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10m 이상 전진하는 만큼요. 눈이나 빙판 위험 속에서 이런 상황에서는요, 속도는 절반 이하, 앞차와의 거리는 최소한 60m 이상이 아닌 200m 정도 두는 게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이 살얼음판이나 블랙아이스 만나게 되면 뭐 아무리 내가 몇 년 운전했던 프로야라고 하시는 분, 아무리 좋은 차라 하더라도 조향이라든가 어떤 제동장치 어떤 자체가 좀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아무리 고급차에 달린 차세 제어 장치든 어쩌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거는 어느 정도 서행했을 때 그때 이제 발휘하는 거죠.
네. 네.
블랙 아이스라고들 하시는데 사실 도로의 지뢰는 빙판과 비슷하지만 색도가 다릅니다.
네네. 아.
대부분 해가 뜨면 물인데 음지나 그늘의 경우는요, 잘 녹지도 않지만 밤에 다시 꽁꽁 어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색깔이 검어지면서 블랙 아스팔트가 구분이 안 된다. 그래서 블랙 아이스라고 합니다.
네. 아하. 네.
근데 이 검어진 얼음이 숨어 있는 것, 이런 저격병에는 물론 하얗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죠.
네.
그리고 산악과 산악을 잇는 교량형 산악도로와 또 지상 100m 정도 이상에 떠 있는 고가도로를 비롯한 바다를 가로지르는 현수교와 해안도로, 강변도로는 취약지대가 됩니다.
네.
그리고 지형적으로 굽이지거나 힐, 다운 이런 지점이 많은 블랙 아이스에는요, 항시 노출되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네. 이러한 지역에선 보다 더 유의해서 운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